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제 지식과 문화 정보를 다루며 여러분의 오전을 책임지는 시간, 유민영의 경제 돋보기, 저는 진행을 맡은 앵커 유민영입니다. 오늘 오월의 첫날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오월 일일 노동자의 날이기도 한데요. 노동자의 날에 따라 우리 주식시장은 휴일을 맞았지만 그래도 우리 경제생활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희 경제돋보기와 함께 계속해서 좋은 경제생활 해나가시길 바라면서 오월 일일 경제돋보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 순서는 최신 경제 이슈를 빠르고 깊게 들여다보는 시간, 동향 돋보기 시간입니다. 오늘 오월 일일부터 정말 우리나라 그리고 일본과 중국의 연휴도 시작되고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 특급 호텔들이 지금 실적 부진을 맞고 있다고 합니다. 황금 연휴인데도 실적 부진을 맞는 이유들 동향 돋보기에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특급 호텔들 계속해서 실적 부진에 시달리고 무한 경쟁에 돌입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국내 최대 호텔 체인인 호텔 롯데는 이천십이 년 사백사십칠억 원을 웃돌던 호텔 부문 영업이익이 지난해에는 절반 수준인 이백사십삼억 원까지 급감했다고 합니다. 또 국가 원수들이 많이 찾는 서울 장충동 신라호텔을 운영하는 호텔 신라의 경우에도 지난해 호텔 사업 영업 적자가 이백육억 원에 달했습니다. 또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 경쟁력이 있는 서울의 광장동 워커힐 호텔은 면세 사업까지 포함해도 지난해 순이익이 천이백만 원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또 서울 소공로와 부산 해운대의 호텔을 운영하는 신세계 조선호텔, 호텔 부문 영업이익이 이천십삼 년에 절반에도 못 미치는 사십일억 원으로 줄었습니다. 이런 실적 부진의 가장 큰 이유, 바로 일본인 관광객들이 줄어들었다는 점입니다. 이천구 년 삼백만 명을 넘어선 방한 일본인들, 이천십이 년 삼백오십이만 명까지 늘어나면서 특급 호텔 업계의 주 수익원이 됐습니다. 하지만 최근 한일 관계 냉각에다 엔저 장기화가 겹치면서 지난해에는 최근 십 년 새 가장 적은 이백이십팔 명으로 줄었습니다. 이백이십팔만 명으로 줄었습니다. 올해는 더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반면 중국인 호텔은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특급 호텔에는 영향이 미미하다고 합니다.
이천오 년 칠십일만 명이었던 중국인 관광객은 지난해 육백십삼만 명으로 굉장히 많이 늘어났지만 중국인 관광객들은 대부분 비즈니스 호텔이나 게스트하우스처럼 상대적으로 저렴한 숙박시설을 선호합니다. 그래서 특급 호텔의 객실 영업에는 별 도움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특급 호텔 관계자는 대다수 특급 호텔에서 일본인 관광객 수가 삼십 퍼센트 넘게 줄었다며 어떤 호텔은 반토막이 났는데 중국인 고객의 증가 효과는 굉장히 미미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한국인 관광객들이 일본의 호텔 관광이 저렴해진 것을 이용해서 해외여행을 주로 떠나고 국내 호텔을 줄이는 것도 제주도와 부산 지역 특급 호텔 영업에 상당한 타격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특급 호텔들 생존 경쟁 모드에 돌입했습니다. 한 예로 온라인 할인 사이트에서 찾아보기 힘들던 오 성급 호텔 객실이 최근 속속 파격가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일 낮 아고다 등 호텔 예약 사이트에서는 이달 이십팔 일 일 박 기준으로 서울 장충동 홀-, 신라호텔은 정상가보다 오십오 퍼센트 할인한 이십오만 원, 그리고 소공로 웨스틴 조선 호텔은 사십삼 퍼센트 내린 이십사만 이천 원, 그리고 광장동의 더블유 서울 워커힐 호텔은 사십칠 퍼센트 할인한 이십구만 오천 원의 특가 상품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호텔은 객실에 손님이 없어도 청소나 난방비 같은 고정비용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 때문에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파격적으로 낮은 가격에 방을 내놓는 것입니다. 또 내국인 이용객을 끌어들이려는 마케팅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어린이날 등을 맞아서 가족, 가족 고객을 위한 패키지는 기본이고 태교 패키지 등 이색 상품도 등장했습니다. 웨스틴 조선 호텔은 아침 점심시간에 직장인들이 회의하며 식사할 수 있는 메뉴도 내놓았다고 하고요. 또 외국인 관광객을 일본 일변도에서 벗어나서 다른 관-, 나라의 관광객으로 확장하려는 시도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롯데호텔의 경우에는 롯데면세점, 주-, 롯데월드 어드벤처와 함께 중동권 고객 유치 설명회를 열고 있습니다. 또 리츠칼튼 호텔 역시 중동권에 눈을 돌리고 있는데요. 모슬람 기-, 고객용 기도 카펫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일부 호텔은 아예 공격적으로 해외에 진출하고 있다는데요. 이천팔 년부터 일본 후쿠오카에서 비즈니스 호텔을 운영 중인 임피리얼 팰리스 호텔은 지난달 이십팔 일 오사카의 하톤 호텔을 약 오백억 원에 인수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호텔 관계자는 하톤 호텔은 객실 평-, 평균 가동률이 구십오 퍼센트인 인기 비즈니스 호텔이라며 경쟁이 심한 국내 호텔보다 향후 성장성이 더 높은 일본의 비즈니스 호텔을 공략하는 게 더 낫다고 판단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경쟁이 치열해지고 특급 호텔들의 생존 경쟁이 점점 더 격화되는 상황에서 전문가들은 특급 호텔이 안정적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일본인이나 중국인 의존에서 벗어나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병원과 연계한 의료관광을 활성화하고 중남아, 동남아와 중동 등의 고객을 적극 유치하는 전략을 펼쳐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엔저 현상이 우리 호텔 업계에도 많은 영향을 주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 업체들이 어떻게 타개해 나갈 것인지 그 귀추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지금까지 동향 돋보기에서 특급 호텔 업체들의 동향 살펴봤습니다. 이번 순서는 아리송한 단어 확실하게 잡아가는 시간, 용어 돋보기 시간입니다. 오늘 용어 돋보기에서는 히든 챔피언이라는 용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히든 챔피언, 대중에게 잘 알려져 있진 않지만 높은 점유율을 기록하는 수출형 중소기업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작지만 강한 기업을 지칭하는 것으로 이들 기업은 비록 규모는 작아도 틈새 시장을 적절히 공략하고 파고들어서 세계 최강자 자리에 오른 작은 기업들입니다. 이 용어는 독일의 경제학자 헤르만 지몬이 창안한 개념인데요. 지몬은 독일의 중견 중소기업 이천여 곳을 조사해서 세계적인 경쟁력을 보유한 천이백여 업체를 히든 챔피언이라고 명명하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일반 소비자에게는 잘 알려져 있지 않고 연매출 사십억 달러 이하로 작은 규모지만 세계 삼 위 이내 또는 한 개 대륙에서 일 위의 시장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조업 강국 독일을 이끄는 히든 챔피언의 뒤에는 지역에 뿌리를 내린 채 관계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영 강소은행, 이른바 커뮤니티 은행이 버티고 있다는 진단이 나왔습니다. 한국과 일본을 비롯한 각국의 주요 은행들이 미국식 투자은행 모델을 좇아서 대형화와 겸업화를 추진했지만 정작 제조업 강국 독일의 오늘을 있게 한 주역은 작지만 강한 히든 챔피언을 도와준 작지만 끈끈한 지역 밀착형 중소공영은행들이라는 겁니다.
독일에는 우리나라 저축은행이나 신용협동조합에 비견되는 중소형 커뮤니티 은행들이 지역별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말 기준으로 사백십칠 개가 활동하고 있고요. 지점수만 만 오천구십오 개에 달합니다. 전국에 걸쳐 이십사만 사천여 명을 고용하고 있고 공동 브랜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우리나라 저축은행이나 신용협동조합과 다른 점은 허가를 받은 지역을 벗어나서는 영업을 할 수가 없다는 점입니다. 최고 의결기구인 감독이사회 이사의 삼분의 이는 지방정부가 임명하고요. 나머지는 직원 중에서 뽑는 점도 눈에 띄는 점입니다. 이들 커뮤니티 은행의 최대 강점은 이른바 관계형 금융입니다. 좁은 지역에서 활동해야 하는 지리적 제약을 극복하기 위해서 역내 중소기업들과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장기 신용을 공급하는 등 관계금융 강화에 초점을 맞춰온 것입니다. 이들이 고객사들의 자금 사정과 기술 개발 현황은 물론이고 경영자와 직원들의 특성까지 속속들이 파악하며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것도 이런 맥락에서 가능했습니다. 대형 은행들이 금융 국제화의 깃발을 들고 투자은행 업무를 강화하면서 국내 기업들과의 접촉면을 줄여온 것과는 다른 길을 걸어온 것입니다. 특히 독일 중소은행들의 강점이 여실히 발휘된 것은 지난 이천팔 년 구월 리먼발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부터입니다. 스페인과 이탈리아 등 유럽연합의 주요 국가들은 대형 은행들이 흔들리며 위기가 실물 부문으로 빠르게 확산된 반면 공영 커뮤니티 은행 제도를 운영해온 독일은 상대적으로 위기를 빠르게 극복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독일 내에서도 대형 유니버설 은행들은 거센 외풍을 맞아 대출을 회수하는 등 고객사로부터 우산을 걷어들였지만 지역 밀착형 커뮤니티 은행들은 오히려 대출을 늘려서 위기 극복에 일조했다는 겁니다. 독일은 이러한 지원에 힘입어서 중소제조업이 호조를 보이고 또 이천십사 년 오월 현재 청년 실업률이 칠 점 팔 퍼센트까지 하락했습니다. 유럽연합 스물여덟 개 나라의 청년 실업률이 평균 이십이 퍼센트에 달하는 것과 비교하면 무려 삼분의 일로 줄어든 상황입니다. 독일 대형 은행들의 대규모 해외 투자는 글로벌 금융위기가 국내로 전염되는 경로가 됐지만 커뮤니티 은행들은 관계금융을 통해 안정된 수익 기반을 바탕으로 장기 대출을 위기 때 오히려 확보한 겁니다. 물론 독일과 우리나라의 토양이 다르기 때문에 독일의 이런 좋은 커뮤니티 은행이라는 제도를 우리나라가 그대로 받아들이기는 힘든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금융국제화를 추진하면서도 자국 고유의 지역 밀착형 시스템을 포기하지 않은 독일의 사료를, 사례를 깊숙이 참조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독일 금융 시스템의 국제화 경험은 수출 주도로 성장해온 한국 경제가 실물 부문의 혁신 그리고 대외 경쟁 역량 강화와 양립할 수 있는 금융 국제화 전략을 모색하는데 의미 있는 정책 시사점을 줄 것이라는 평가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히든 챔피언이라는 용어와 함께 독일의 커뮤니티 은행에 대해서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경제의 문화적 재미를 더하다 Culture and Economy 시간입니다. 오늘 Culture and Economy에서는 가볼 만한 나들이 장소 소개해드리는 금요일을 맞았는데요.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이천십오 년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국내 대표 관광지 백 곳을 선정해 발표했었죠. 오늘은 백 곳 중 계절에 맞는 여행지 소개해드리는 네 번째 시간입니다. 따스한 날씨에 어울리는 전국 곳곳의 관광지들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서울의 남대문 시장입니다. 요즘에는 백화점이나 대형 쇼핑센터의 등장으로 시장을 찾는 사람들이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하지만 남대문 시장은 아직도 하루 오십만 명이 찾는 거대한 유통 공간이라고 합니다. 날씨가 춥거나 너무 더우면 실외에 위치한 시장을 찾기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 요즘처럼 좋은 날씨에는 나들이 겸 큰 시장 한번 둘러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남대문 시장은 명절 때만 되면 방송사에서 중계차를 대놓고 명절 분위기를 전하던 단골 시장인데요. 우리나라 최고, 최대 재래시장의 명맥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남대문 시장에서 거래되는 대부분의 제품들, 상인들이 직접 제조하고 생산해서 판매한다고 합니다. 또 매일 밤이면 전국의 상인들이 남대문에 모여드는데요. 불이 꺼지지 않는 남대문의 밤, 전국 도소매 상인들의 기운에 새벽까지 활기가 넘칩니다. 또 아침이 되면 한국적인 재래시장의 매력을 경험해보려는 외국인 관광객들로 다시 한번 생기를 찾습니다. 더욱 다양하고 알뜰하게 쇼핑하기 위해 찾는 한국인들, 그리고 한국인의 정서를 느끼고 싶어하는 외국인들이 어울리는 곳, 서울 한복판에 있는 남대문 시장, 좋은 나들이 장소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풍성한 먹을거리를 찾아서 대구로 떠나보겠습니다. 안지랑 곱창 골목인데요. 이곳은 대구광역시 남구 대명동의 안지랑 시장에 양념 곱창집 마흔여덟 개 업소가 꽉 차서 사시사철 불야성을 이루는 곳입니다. 동일 메뉴의 음식 골목으로는 우리나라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대구의 대표 음식 막창과 곱창구이를 정말 착한 가격에 이용할 수 있는 명소가 됐습니다. 젊은 층이 특히 선호하는 거리이기도 하고요. 전국에서 온 미식가들의 발걸음을 사로잡는 대구의 대표 음식 골목 중 하나입니다. 이곳에서는 상인들이 식재료 공동구매를 통해 착한 가격으로 음식을 공급하고 있고요. 깨끗한 환경 조성을 위해서 주 일 회 물청소를 하고 공동으로 해충 박멸 시스템에 가입하는 등 많은 공동 노력이 이뤄지고 있습니다. 또 상인들이 매년 수입의 일부분을 어려운 이웃에 기부하면서 착한 골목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또 다양한 프로모션도 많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천십이 년부터 방학기간 내일로 티켓을 이용하는 대학생 방문객을 대상으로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천십사 년부터 관광주간 기간 할인 혜택을 제공하는 등 다양한 마케팅 방법을 통해 관광객 유치에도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을 통해서 이천십이 년에는 문화체육관광부의 전국 오 대 음식 테마거리에 선정됐었고요. 이천십삼 년 시월부터 한국관광공사의 가볼 만한 곳에 선정되면서 방문객 수가 전년 대비 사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습니다. 요즘도 큰 인기를 모으는 곳, 대구의 안지랑 곱창골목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렇게 대구에서 든든하게 배를 채웠다면 이번에는 멋진 풍경을 보러 대전으로 떠나보겠습니다. 대전의 장태산 자연휴양림인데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메타세콰이어 숲이 울창하게 형성된 대전의 관광 명소입니다. 정문의 트레킹 초입부터 푸른 하늘을 향해 쭉 뻗어오른 아름드리 나무들이 싱그럽게 관광객들을 반겨주고 있습니다. 메타세콰이어 숲과 숲속 스카이로드에서 숲을 가까이 감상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장태산 자연휴양림은 메타세콰이어 숲 경관이 수려해서 메타세콰이어 숲의 이국적인 관광도 보고 또 삼림욕도 가까이서 즐길 수 있는 휴양림인데요. 이곳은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나무 전문가 임창봉 선생이 메타세콰이어를 심었고 또 이후 이천이 년 대전광역시에서 인수하면서 이천육 년 사월 재개장해 메타세콰이어 숲이 보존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먹을거리, 볼거리, 즐길거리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정말 황금 연휴가 다가왔습니다. 오늘부터 시작되는 삼 일의 연휴, 그리고 다음 주 있을 어린이날까지 연휴 잘 활용하셔서 좋은 나들이 떠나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컬처 앤 이코노미 시간이었습니다.
이번 순서는 주목할 만한 주식 한 종목씩 소개해드리는 주식 한마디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현대백화점입니다. 증권가에서 평가하는 현대백화점의 목표 주가 조금씩 조금씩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백화점의 업황 부진은 지속되고 있지만 그중에서 현대백화점은 다르다는 평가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현대백화점의 분기 실적은 일 분기를 기점으로 바닥에서 회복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김포와 판교 등의 신규 출점을 하며 다른 경쟁자 대비 뛰어난 신규 출점 효과가 기대되고요. 또 영등포와 동대문점이 신규 출점할 것으로 추가되면서 향후 양호한 매출 성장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신규 출점수 증가에 따라 비용도 증가하면서 상대적으로 이천십오 년의 영업이익 개선폭은 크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지만요. 이천십육 년부터 본격적인 이익 회수기에 접어든다는 점에서 투자 매력도가 살아있는 종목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그렇다면 실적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분기의 총 매출액은 일 점 오 퍼센트 증가한 천육백십억 원 정도 기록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일월에서 삼월의 기존점 성장률은 정체 양상을 보이겠지만 리뉴얼 점포 등의 영향으로 경쟁사 대비 양호한 매출 성장 기대되고 있습니다. 특히 리뉴얼을 마친 무역센터점의 매출은 칠에서 구 퍼센트 수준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대구점과 충청점도 다른 점포 대비 십 퍼센트 수준의 매출 성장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김포의 아울렛은요, 개점 이후 예상보다 높은 매출을 기록하고 있고 초년도 매출은 삼천억 원에 육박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올해 오월에는 디큐브시티점, 팔월에는 판교점이 오픈 예정이고요. 구월에는 가든파이브 아울렛점이 개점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이 분기에는 전년 동기 세월호 참사로 인한 기저효과, 그리고 최근 주가 상승, 주택거래 회복 등에 따른 소비 환경 개선으로 기존점 성승률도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 하는 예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영업이익 개선폭이 이 분기부터 조금씩 회복해서 내년부터는 본격적인 성장기에 접어든다는 판단인데요. 다른 변수나 소비 패턴 변화와 무관하게 탁월한 입지 경쟁력을 갖춘 점포들이 많이 출점되면서 업종 평균 대비 높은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유통업종 중 안정적인 주가 흐름과 그리고 또 최근 자사주 매입이 종료된 점, 또 일 분기 부진 등으로 단기적 모멘텀은 타사 대비 악화된 상황이지만 내년까지 바라본 중장기적 소비 경기 회복 가능성을 감안하면 지금도 매수 접근에 무리가 없다는 증권사들의 판단입니다. 지금까지 현대백화점 소개해드렸습니다. 경제적으로 사느라 지친 삶 가운데 쉼표가 되는 시간, 삼 분 문학 충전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드디어 계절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오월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은 이 오월 어떻게 느끼고 계신가요? 연휴도 많고 날씨도 좋은 이 계절, 오월이 오면 무언가 해야지 하는 생각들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황금찬 시인은 오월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황금찬 시인의 오월이 오면이라는 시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 함께 들어보시죠. 오월이 오면, 황금찬. 언제부터 창 앞에 새가 와서 노래하고 있는 것을 나는 모르고 있었다. 심산 숲내를 풍기며 오월에 바람이 불어오는 것을 나는 모르고 있었다. 저 산의 꽃이 바람에 지고 있는 것을 나는 모르고 꽃잎 진 빈 가지에 사랑이 지는 것도 나는 모르고 있었다. 오늘 날고 있는 제비가 작년의 그놈일까? 저 언덕의 작은 무덤은 누구의 무덤일까? 오월은 사월보다 정다운 달. 병풍에 그린 난초가 꽃피는 달. 미류나무 잎이 바람에 흔들리듯 그렇게 사랑을 사, 사람을 사랑하고 싶은 달, 오월이다.
정말 오월의 바람이 사월과는 다르다는 것, 저도 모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길을 걷다 문득 바람이 따뜻해졌다 이렇게 느낄 수도 있지만 삶의 여유가 없으면 계절의 변화를 잘 느끼기가 어렵죠. 이번 오월은 시청자 여러분 모두 오월의 봄바람을 듬뿍 느낄 수 있는 그런 좋은 계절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경제 돋보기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부터 오월도 시작되고 연휴도 시작되는데요. 정말 아픈 기억도 있었던 사월이 지나고 오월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오월을 맞아서 아픈 기억들도 잘 기억하면서 오월은 더 기쁘게 만들어 나갈 수 있는 그런 한 달 기대하겠습니다. 유민영의 경제 돋보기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